몇 날 며칠 버틴 끝에 주인공은 결국 올라가 보기로 했다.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위층 복도에 들어서는 순간 공기가 묘하게 차갑고 무겁다. 주인공은 심호흡하고 문 앞에 섰다. 발소리는 이미 시작돼 있었다. 뚜뚜뚜뚜 문을 두드렸다. 저 죄송한데요. 밤의 소리가 너무. 두 번, 세 번. 문은 열리지 않았다. 그때였다. 문 안쪽에서 발소리가 멈췄다. 그리고 천천히, 아주 천천히 문 손잡이가 안쪽에서 돌아가는 소리. 이 문은 오 센티미터 정도 열렸다. 안은 어둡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. 자세히 들여다보려는 순간 등줄기를 타고 한기가 느껴져 주인공은 도망치듯 그곳을 빠져나왔다. 그날 밤 발소리는 원래보다 훨씬 더 빠르고 거칠게 들렸다. 마치 이 층에서 들리는 게 아니라 집 안에서 들리는 것처럼.